자, 신안팀이 진주시 족구협회 60대부 교류전 두 달에 한 번씩 열리고 있는데, 코땡땡 때문에 지금 못 열리다가 오늘 열리고 있습니다. 신안팀 갈록의 60대부 신안팀 6대3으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이쪽 발등. 자, 뛰었다. 살짝 방, 그렇지, 콜 해주고.
빵빵빵빵빵.
자, 밀어차기. 자, A로 연타. 아, 연타. 연타로 4점 다 먹네. 연타로. 자, 연타로 4점 다 먹었어. 자, 살짝. Nice, nice. Nice, nice. 자, 아, 실수하고. 자, 실수만 하면 이기다. 자, 점수 올라간 긴가? 점수가 올라갔나? 자, 자, 서브. 발등 서브. 자, 좋다. 좋다. 연타. 아, 그게 딱 거기네. 자, 자. 자, 7대5. 7대5. 자, 좋습니다. 네, 아깝게 아웃이라네요. 어? 어이, 나갔나? 비디오 한 판독 해볼까? 자, 반대편에도 금산. 자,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자, 자. 아까 그 잘 창기다. 자, 자, 나이스. 이제 연타 잡았다, 이제.
잘하고 있어, 언니.
자, 나온다. 바로 넘기고. Nice, nice.
자, 자, 아직 안 죽었다. 자,
이건 60대가 아니네. 아, 여자가.
자, 자. 여성부. 자, 여성부 공격수. 자, 7대6 지금 중요한, 어이, nice, nice, nice. 어이, 세다, 세다. 아, 옛날 센데. 자, 자, 아, 터치아웃.
오, 세다, 세.
아, 7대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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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붕 뛰었다. 자, 연타, 좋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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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나이스. 저, 콜 해주고. 자, 나이스, 좋다. 아, 잘 찼는데. 반칙인데, 토스 좀. 7대8. 아, 역전 됐네, 역전. 역전 돼버렸네. 자,
좋다.
나이스. 자, nice, nice.
오, 공격이야.
아이코, 아, 아까.
와, 타도 차고 만나. 잘한다.
오, 7, 9, 이제 벌어지면 안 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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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시브 붙였다. 토스 좋고. 아, 아까.
이게 높이가 지금, 낮다, 이가.
예. 높이가 90. 네, 낮죠, 90. 예. 60대 분은 여성부하고, 낮 90. 일반부는 1m 05. 아, 실수 자꾸 이제 나오네, 실수. 아, 타임 한번 해야 되는데. 자, 자, 11대 7. 자, 자. 자, 자, 좌수비, 우수비 위치 바꾸고. 자, 아이, 여성부가, 혼성팀이 연타가 원래 60대 잘 안 되는 건데요. 젊은 사람들이 다 앞에 있으니까 뭐 다 되네. 앞에서 다 받으니까 많이, 신안팀이 많이 고전을 하네.
자, 아, 연타. 자, 12, 12, 8. 역전하기 딱 좋은 점수인데. 자. 오, nice. Nice B가.
오, 좋아.
저 A로. 자, 뒤에 있는데. 자, 아까비. 자, 13대 8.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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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자,
응?
자, 어이. 나이스, 리시브. 토스 좋고, 좋다.
좋다. 지금이라도.
나이스. 아, 자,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A. 발동 서브. 자, 페인트. 나이스. 자, 자, 나이스, 나이스. 자, 그런 건 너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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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자, 자. 아, 여성분들 뭐, 토스가 공격을 해서 이러면 안 되는데. 거의 뭐, 예?
리시버가 너무 좋다.
여기 공격수만 여성부지, 뭐, 토스하고 뭐, 이런 거는 뭐, 최강부, 저, 스펙인데. 뭐, 60대부는 원래 앞에 놓으면 안 받고 이래 해야 되는데, 예, 다 받으니까. 공격까지 해버리니까요. 자, 1세트는 여성 혼성팀이 이겼네요.
또 공격받.